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출애굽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신 것은 목적이 있습니다. 단지 애굽의 그 압제의 고통에서 건져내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지는 처음부터 가나안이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의 행군을 가게 하신 것도 그 목적지가 결국 가나안이었습니다. 가나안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된 땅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삶을 복되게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는 동안 누리는 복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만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복된 인생의 모형을 구약에서 찾아본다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광야의 고달픈 삶이 아니라 가나안에서의 그 안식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주신 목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까지나 광야에서 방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땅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듯이 우리 인생도 그래야 합니다. 목적 없이 방황하거나 그릇된 향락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복, 바로 가나안의 복을 우리가 세상에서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다 이 땅에서 출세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다 성공하고 큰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누구나 얻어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 마음의 평강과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마음의 행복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건강하든지 병약하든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그것과는 상관없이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에 두고, 그리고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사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것이 가나안에 들어간 하나님 백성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무엇이 변화되어야 하겠습니까? 해가 바뀌었다고 해서 겉으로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내면이, 우리 마음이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광야에 있지 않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이 땅에 무슨 잘 사는 선진국이나 지상낙원 같은 나라를 찾아서 이민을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서 우리는 가나안을 만나야 하고 가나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깊이 생각해보면 광야도 가나안도 내 마음에 속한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 가운데 황야 같은 또는 사막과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심령도 있습니다. 사막 같은 심령은 늘 강파하고 메마릅니다. 자기를 위해 불평 불만만 늘어놓으며 삽니다. 또는 탄식하고 한숨 쉬며 삶의 즐거움이 없는 그런 메마른 가운데 삽니다. 그러나 가나안은 말씀의 젖과 꿀이 흐르는 심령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은혜가 풍성한 마음입니다. 이것은 환경이나 형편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내 형편, 내 형편이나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이 있는 그 심령은 바로 가나안의 마음인 것입니다. 거기에 참된 안식과 평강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런 심령이 가나안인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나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서도 다 그렇습니다. 사랑이 메마르고 감사나, 감사가 메마르고 인정이 메마르고 원망과 불평만 있고 모질고 거친 성정만 가득하다면 그는 황량하고 척박한 그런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그리고 우리의 삶이 바로 가나안이 되라는 것입니다. 내 육신의 소원만을 만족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은혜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대로 성취해 나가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모세의 인도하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행군해 왔는데 그 가나안이 다 도착했어요. 강만 건너면 보이는 그 모압 평지, 그 모압 평야에 이르렀을 때에 인도자 모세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젊은 후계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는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일 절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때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많은 걱정과 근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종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스스로 생각할 때 자신은 그렇게 모세처럼 위대한 사람이 아니요 큰 능력을 발휘한 적도 없습니다. 백성들은 영적 지도자 모세가 떠나가는 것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를 잘 따를 것인지도 염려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려 할 때에 맞닥뜨리게 될 대적들은 강하고 사납습니다. 여러 가지 걱정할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는 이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아멘.
여러분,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이므로 일어나 그 땅으로 건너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혼자 보내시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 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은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새해 첫 주일 첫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하며 올해에는 우리 심령과 생활 속에 가나안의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우리가 가나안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첫째로 먼저 내 광야 생활을 끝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행군한 광야 생활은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은 물론 아니었습니다. 거기서는 건짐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가나안에서의 복된 생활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중간 과정이었어요. 애굽에서 나왔고 홍해를 건넜어도 그들은 가나, 가나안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여전히 광야의 길을 가야 했습니다. 비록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난 물을 마셨지만은 광야가 가나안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고통과 노예의 사슬에서 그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것은 광야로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가 아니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약속의 땅 가나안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까지나 광야에서 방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애굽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그 풍요한 세계를 맛보지 못한 채 죽은 사람이 많습니다. 거의 일 세대들은 다 죽었잖아요. 광야는 방황하는 땅입니다. 정착하지 못하고 계속 이리저리 옮겨 다녀야 했습니다. 또 광야는 만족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어도 또 돌아서면 원망과 불평이고 만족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만나를 먹으면서도 과거 애굽에서 먹던 무슨 생선, 왜, 수박, 부추, 파, 마늘 이런 것들이 없다고 불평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만나를 가리켜서 이렇게까지 말하지 않습니까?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에 우리 마음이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 이렇게 은혜를 받고도 만족이 없고 기적을 체험하고도 그때뿐이고 축복을 받고도 감사가 없는 심령, 이것이 바로 광야 같은 마음입니다. 은혜가 없는 마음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쉽게 싫증을 내는 사람입니다. 어떤 좋은 것을 받아도 족함이 없는 심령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광야에서 죽은 자들의 특징, 그들의 광야 생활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같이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어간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곧 우상 숭배와 음행과 그리고 주를 시험하는 불신앙과 원망의 죄를 여전히 버리지 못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본보기로 주셔서 거울로 주셔서 깨우치도록 하시려고 기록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광야에서 어려운 일을 당하면 저들은 대개 두 가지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나는 불평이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불평이 먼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입니다. 이렇게 힘들 바에야 차라리 애굽의 노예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꾸 뒤로 물러서고 죄악된 예전의 생활로 돌아가려는 그 태도가 그들을 광야에서 쓰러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광야 생활의 모습들이 우리 심령에서, 우리 생활에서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아멘.
내 마음에서 광야를 자꾸 버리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들어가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진리를 듣고 배웠으므로 이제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하였습니다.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옛사람을 벗어야 합니다. 옛사람이 무엇입니까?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의 구습을 쫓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며 죄악된 생활을 멈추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우리가 새 사람을 온전히 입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또 우리 생활 습관 가운데 이십오 절부터 쭉 보면은 거짓과 분내는 것, 더러운 말, 이런 것들이 바로 옛 생활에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을 버릴 때 우리 마음에 새 마음을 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오 장 오 절에서도 오 절에서도 너희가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우리의 옛사람 죄의 몸도 같이 죽었다고 말씀한 것과 같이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나의 모든 옛사람을, 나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마음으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이제 새해를 출발하면서 그와 같은 심령의 변화가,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광야 생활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모세가 죽고 이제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가야 할 책임은 여호수아에게 주어졌습니다. 젊고 경험도 부족한 여호수아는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두려워했습니다. 이때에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것입니다. 이제 너는 일어나 이 땅을 건너 내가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라. 여러분, 영도자 모세는 죽었고 가나안 일곱 족속은 강대하게 가로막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일어나 건너가라고 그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힘차게 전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신이 약하다고 해서, 자신이 항상 부족하다고 해서 주저하거나 뒤로 물러서거나 두려워하고만 있으면 그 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마음에 근심과 염려가 가득한 사람은 큰 일을 이루갈 수 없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일도 시작하지 못하게 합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실패할 것부터 두려워하는 사람은 결국 아무 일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세상의 어떤 일에 놀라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다윗은 거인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풀무불이나 사자굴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어떤 문제보다도 어떤 대적보다도 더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올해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 이쪽 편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가나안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라는 의미입니다. 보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미 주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모세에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젊고 아직 경험 없는 미숙할지도 모르는 여호수아에게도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많은 이적과 능력을 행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되었을 때 젊은 후계자 엘리사를 데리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가는 길에 강을 만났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며 옷으로 치니 강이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보는 앞에서 엘리야는 이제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들림을 받았습니다. 엘리사가 혼자 돌아옵니다. 돌아오다 다시 아까 그 강을 만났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을 휘두르며 부르짖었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시옵나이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사 그 강이 또 갈라졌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은 엘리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곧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올 한 해를 힘차게 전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삼 절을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셨습니다. 너희가 밟는 곳을 주겠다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을 내 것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 그 땅을 발로 밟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주셨지만 이스라엘이 행하여야 그들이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놀랍고 풍성합니다. 그런데 아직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밟는 것, 그것이 내 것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저앉아 있으면서 가만히 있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만을 기다린다면 무엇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힘써 가나안을 발로 밟고 나아갈 때, 일어나 건너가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땅, 그 땅을 얻도록 역사하십니다.
아멘.
두렵다고 해서 대적은 강하고 갈 길이 험하고 자신들은 약하다고 해서 주저앉아 있거나 자꾸 뒤로 물러서기만 하면 그 땅을 얻지 못합니다. 일어나서 나아가고 믿음으로 행할 때에 우리의 한 해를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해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일어나서 요단강을 건너고 그리고 가나안을 향해서 발로 밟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강조하시고 여러 번 반복하신 말씀은 육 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칠 절에서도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서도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라, 건너가라 말씀하시고 발로 그 땅을 밟고 들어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날을 생각할 때는 대개 기대가 생길 수도 있고 또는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약해서 대부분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클 때가 많습니다. 어떤 새로운 일을 만나게 되거나 또는 무언가를 내가 막상 하려고 하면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이 지나치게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무슨 일에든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잘 되는 법이 없습니다. 또 두려움과 걱정이 많아지고 심해지면 심지어 육체적으로도 건강을 해치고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장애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약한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에 거듭거듭 말씀하신 것입니다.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본문뿐에, 본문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강하고 담대하라는 명령은 성경 곳곳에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팔 절과 삼십일 장 육 절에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역대상 이십이 장 십삼 절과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는 다윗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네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에서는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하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라. 다윗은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에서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삼십일 편 이십사 절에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아멘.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일깨워 주시고 우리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이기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가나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앞에 앞날, 우리의 미래는 아직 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나에게 두려운 대상일 수도 있지만 두려움보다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약속을 바라보며 기대감을 가지고 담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일어나 요단을 건너고 힘차게 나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칠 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러분, 승리와 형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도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약속하셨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것과 형통하리라는 약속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형통의 비결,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앞에 가로놓인 요단강 건너야 하고 또 그 다음에 가로막고 부닥칠 여리고성을 비롯해서 험하고 어려운 싸움을 수없이 치러야 할 것입니다. 그 어떤 일도 쉽고 편한 일은 없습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항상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지켜 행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그리하면 그들에게 형통하며 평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여리고성과 아이성의 싸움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과 그 방법대로 행했던 여리고성에서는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말씀 없이 자기들 생각대로만 나아갔던 더 작은 아이성에서는 참패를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나아가는 길에서 인간의 노력과 그저 마음을 강하게 담대하게 내 생각으로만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때그때 내 마음의 방향에 따라서가 아니라 또는 나의 감정이나 나의 계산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씀에 순종할 때는 승리하였고 형통하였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그 넘실대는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말씀대로 행할 때에 거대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같은 승리가 우리에게도 올 한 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는 길의 인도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새해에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따라 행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내가 말씀을 내 것으로 삼고 그 말씀을 지켜 준행하고 순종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 강조한 것이 묵상 큐티의 시간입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우리 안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나의 인도자가 되고 나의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야 합니다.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잎이 푸르고 열매가 마르지 않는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올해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에서 불신앙과 불순종의 광야를 버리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서 금년 한 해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